아이패드 최저가 실시간 구매 방법이 지금 바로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링크를 바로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직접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오늘은 아이패드 프로 M5의 놀라운 성능을 소개해드릴게요. M5 칩은 AI 연산 속도가 M4 대비 3.5배 빨라 이미지 생성, 영상 편집 등 무거운 작업도 순식간에 처리할 수 있습니다. RAM 12GB 16GB 탑재로 멀티태스킹도 원활하고 여러 앱을 동시에 사용해도 끊김없이 작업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는 Ultra Retina XDR Tembo AMOLED, 완벽한 블랙과 선명한 색감으로 전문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또한 와이파이 7 지원으로 웹서핑과 스트리밍 속도도 훨씬 빨라졌죠. 게다가 13인치 모델도 두께 5.1mm, 무게 578g으로 슬림하고 가벼워서 휴대성까지 뛰어납니다. 지금 쿠팡에서 아이패드 프로 M5, 에어, 미니 전 기종 카드 할인 최대 10%로 구매 가능하고 구매 링크는 댓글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